아, 개조졌다.
왜?
나 여기에 곱창 머리끈 하고 왔거든?
근데 어디 갔어? 잃어버렸어?
아, 그 패딩 벗을 때부터 없었던 것 같아. 아, 나 거기 이번에 산 건데.
아니면 너 이렇게 산발로 다닐 거야?
아니, 다른, 다른 것도 두 개 가져오긴 캐리어 있긴 한데. 아, 나 근데 그거 진짜.
아끼는 거야?
아,
패딩 벗으면서 같이 벗었나?
그런가 봐. 아, 그게 토요일날 써가지고 토요일날 두 번 묶어서 좀 늘어난 상태였거든?
어. 아, yeah. 음. 저희는 드디어 택시를 타고 공- 호텔에 가고 있는데요.
Đéo biết chỗ đứng, chưa bao giờ nổ Furama.
우여곡절이 정말 많았어요.
Lại vào sân bay bắt.
인천공항에서부터 어, 액땜을 좀 많이 해가지고 얼굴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
À đấy, đéo thấy xếp tài mình định cặp.
스마트 패스를 했는데 아, 화장을 안 해서 <laughs> 인식을 못하나 보다.
À, sân bay là
그래서 너무 민망하다 이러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성 이름을 바꿔서 등록을 해놔가지고 다시 탑승을 받고 들어왔는데 또 저희가 등록한 이심이
nổ tùm lum. Đến để đến để bắt đầu trò, trò chuyện bắt chuyện hai con này xem được. Rồi để anh bắt chuyện cho phát.
아, 이심 이슈.
또 안 되는 거예요. 이심 이슈가 또 있어서 근데 예, 근데 유튜브 찾아가지고 어떻게 해결을 일단 했고 근데 또 이제 환전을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진짜 이슈.
Chúc các bạn một chuyến du lịch
갑자기
에이티엠기
thật vui vẻ.
에이티엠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예, 일단은 어쨌든 어쨌든 그래 호객행위 당할 뻔한 것도 있는데 이제 좀 더 단호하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Nếu khi nào các bạn nhìn tài xế du lịch đến Đà Nẵng giá tốt và
No 이렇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노비라고 해야 돼.
행복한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다낭 호이안 등 관광지로 이동하실 때 운전기사가 필요하시면 문자 주세요. 저렴하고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저 우리 어디부터 가볼래?
그냥 그냥 가도.
예! 날씨 느리지만 좋아.
진짜.
바다!
그 헬스장이 있대. 한번 가봐 너.
<laughs> 아, 헬스.
사 일 동안 헬스 안 해도 돼?
살짝 그래.
어, 그치?
죄책감 들어. 어, 헬스 이렇게 안 하면 살짝 죄책감 들어요.
그,
어. 아, 너무 좋다. 아, 진짜 약간 지금 이제 동남아 온 것 같아.
계속 가봐. 어차피 여기 다 둘러봐야 돼. 오늘 첫날이니까.
오케이.
오, 일 층도 되게 예쁘다. 조금 사생활 보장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어, 너 지금 약간 진짜 도라 같아.
지금? 아, 나 보라색 입어서 그런 것 같아.
어. 어. 그리고 도라도 이런 자연의 원숭이인가? 누가 한 마리 데리고 다니잖아.
아, 저 위에서 영화 보여준다 했지? 응. 근데 갤러리가 두 개인데 어디서 보여주는 거야?
근데 이 계단으로 가라고 했으니까 이 계단.
근데 여기는 왜 설명해 준 거야?
근데 여기는 진짜 갤러리.
그냥 갤러리.
그림이어가지고.
하지만 영화를 보면 시간 뺄 수 없지.
그리고 우리는 내일 썰지를 볼 거야.
얍.
야, 뭐야? 야, 여기가 조식이네. 열로 들어가가지고.
아, 조식.
어, 야, 너무 예쁘다.
저기가 조식이구나.
야, 여기서도 놀고, 라군풀에서 놀고 아주 바쁜데, 내일? 근데 이 정도 날씨는 수영할 수 있지 않아? 너 힘들어? 추워?
살짝 춥긴 한데.
넌 누워있어. 난, 난 수영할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안 돼. 이럴 수 없지.
여기가 얕아? 아닌가?
여기가 깊다 했던 것 같아.
아, 그래? 여기 얕아 보이냐? 야, 근데,
비둘기야?
어,
비둘기는 전 세계 어디나 있네?
어. 아니, 내려가서 바다 쪽 한번 가볼까?
그래?
지시, 지치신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아니, 아니, 아니야.
지쳤나요?
네. 베니스 선장 살인사건 막 이런 것처럼 호텔 살인사건 막 이런 거 알지?
어, 어. 근데 심지어 너무 사람도 별로 없어 보이지 않냐?
어. 되게 예쁜 호텔인데.
아, 그거? 핑크 색깔?
어! 그 뭐야?
그거 십구 금짜리야. 아, 그거 유명한 사람 거잖아.
근데 호텔 엄청 예쁘잖아. 색감도 예쁘고.
어, 어, 개 이쁜.
그게 뭐냐?
그걸로 유명하잖아.
근데 그 뭐지?
예쁜 색감으로.
저거 뭐야?
어?
저 흰색! 어? 진짜 기묘해.
야, 저 귀신이야. 아, 저 귀신이야. 잠깐만. 구름이야? 근데 약간 동상 같지 않아? 사람 동상?
동상이네. 동상이야.
아, 그 동상이 좀 위에 있어. 밑에 뭐가 없는데.
우와. 야, 근데 날씨가 이런 게 진짜 귀신 같다.
오, 나 지금 이 땅 주인 같아. 이 땅 주인. <laughs> 뒤에 건물.
궁금한 데 있어? 어디 보여드려?
<laughs> 갑자기 부동산이 돼. 아니, 부동산 땅 주인 아니라고. 그냥 중개업자라고. <laughs> 컨셉 좀 제대로 나와주세요.
아, 집주인, 집주인.
근데 여기가 진짜 다 프라이빗 비치인 게 말이 안 돼. 왜냐면 어떻게 바다를 우리나라에서 이런 데 있냐? 왜냐면 이러면 욕먹을 듯, 우리나라에서 하면. 어, 저 사람 뭐야? 어, 저 사람 뭐야? 찍힘.
저희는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나 원래 뭐야?
예. 우. 안녕하세요. 네, 두 명이요. 이게 반새우,
반새우. 해물 볶음
볶음 쌀국수, 소고기 쌀국수.
망고.
<laughs> 개구 개구 개구리. 개구리가 있어요. 아니, 우리가 빨리 가자. 두꺼비 아니야, 근데 저 정도면? 어, 갑자기 나한테 폴짝 뛰어오는 거 아니겠지? <laughs> 나는 왔지롱.
아니 갑자기 나한테
아, 쟤 사실 너랑 지금 눈치 게임 하잖아. 빨리 와, 그냥. 빨리 와. 그래. 쟤가 더, 쟤가 더 널 무서워하지.
갈 때도 갈 때도
너무 예쁜걸. 저희의 칵테일이 나왔어요. 이거는 Red Dragon, 저거는 마이타이, 마이타이. 그리고 같이 주신 안주. 뭐죠? 낫또인가요? 낫또 같아요.
피넛.
<gasps> 미쳤다, 미쳤다. 아주 선명해. <laughs> 음, 야미. 아, 저거 잘생겼다.
이게?
저기 앉아요,
뭐 내 너무 뒤라서 안 보이잖아.
바로 너 뒤야.
젊어?
이십 대?
진짜?
그러니까 저, 저기 안에 앉아있어. 소파에 앉아있어.
완전 안 해?
어. 아까도 살짝 좀 괜찮다 이런 생각하고 있었거든. 어, 못 맞췄다.
아, 저 사람?
아, 못 맞췄어.
나랑 마신 것 같은데? 이지?
나 맞췄어.
<laughs>
아, 나가 맞췄어. 나야. <laughs>
아, 너 가져. 아, 뭐해? 아, 친구 들어와. 나가주세요, 한다니까. 아, 근데 나 지금 이 기온과 이게 너무 좋, 이 날씨가 너무 좋아, 지금.
음.
아, 진짜.
맞다, 맞다.
신. 와, 나 무슨 말 하려 했는지 알아? 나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 너무 좋아라고 말하려 했거든? 근데 남미새 리오는 <laughs>
<laughs> 뭘 봤냐고.
아, 그거네.
들어봤어?
봤어.
아, 확실히 본 거 맞아?
잘생겼다고, 어.
정신 차려. 왜 그래?
너무 좋다. 어떡해. 낭만 있어. 아, 너무. 이 정도면 진짜 모차르트 아니셔?
진짜.
너무 잘 치신다. 음. 이랬는데 갑자기 연주 들으셨으니까 <laughs>
No cash, no cash.
아, no cash? 갑자기 카드, 카드. 카드 인식하는 거. 어, 어, 리더기.
리더기 있는 거.
<laughs> 계산하려면 어떻게 하나? 저기로 가면 되지.
안에 들어가.
어제 몇 시 잤지, 우리가? 열 시 반에 누웠어? 그럼 열한 시부터 자기 시작. 조식을 먹으러 왔어요. 저기? 여기? 우리야.
아니, 어떤 사람이 에그 베네딕트도 받아갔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오, thank you. 그것도 커스텀한 거야? 어우, 잘 먹었다. 좀 넣어서 먹어볼까? 이거 자체도 맛있어.
보리차에 구수한 맛 나지 않아?
그치, 그런 느낌이지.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진짜.
그치, 맛있지? 음. 여러분, 저기 공작새가 있어요. 조식 먹을 때 나온다더니 진짜였구만. 우와, 진짜 공작새다. 가까이 가볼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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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커, 근데. 너무 커, 너무 커. 공룡 같아. 저희는 수영장에 왔어요. 아, 귀엽다. 약간 어린이용 같네요.
응, 좋아요. 아, 이거 좋은 거야.
좋은 거예요? 네, 암튜브를 가져왔어요. 왜냐면은 생명의 위협을 느끼기 때문에. 암튜브.
들어와!
지프?
암튜브 하면 괜찮아.
진짜? 알았어.
아니, 추우면 안 와도 되는데. 억지로. 아, 나 엉덩이가 왜 이렇게 무겁지? 약간 깊긴 하다, 밤에.
오. 하나가 물을 이렇게 이렇게 물을 근데 약간 차가워. 이 나는 설 약간 사람들은 발 힘으로 이렇게 가는데 난 발이 은근 어려가지고.
<laughs> 진짜 가봐, 쭉 가봐. 아이, 쭉 가봐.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아, 왜?
아니, 기다려봐.
젖었어.
왜 타월만 걸치니까 약간 족장님. <laughs> 심지어 색이 초록색이어가지고. 뭐 먹지?
난 반미 제이제이? 아니면은 어차피 반띵해서 오니까 두 개 시켜서 반씩 먹자.
아, 그럴까?
난 내가 반미 제이제이 했으니까 너가 하나 골라.
돼지고기, 닭고기, 냄, 냄 반미. 반미 제이제이는 뭐 들어간가? 베이컨, 햄, 계란, 치즈. 어, 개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이거 개맛있겠다. 제이제이가 개맛있겠는데?
좋아요 두 개.
나 전통 반미 할래.
그래?
전통 뭔 맛일까? 무슨 전통일까?
뭐라 써있는데?
베트남 전통 재료가 들어간 반미.
뭐? 그 눈어체로 말해야지 잘 번역하는 거 알지?
어.
시간이 지체돼.
아니, 진짜. 진짜 힘들게 받은 우리의 반미.
죄송합니다. 또 배워야겠어. 우리 죄송할 일이 너무 많았어.
와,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 죄송합니다. 배워야겠다. 아, 와, 진짜. 와.
몰라 흘릴 것 같은데? 괜찮아, 나 뭐, 와, 미쳤다.
이거는 전통 반미. 음.
어, 여기는 생양파를 물에다 안 씻어주나 보.
매워?
배달을 시켰죠, 반미를. 근데 보니까 카드 결제는 안 되고 한 만나서 현금 결제 아니면 계좌이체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트래블러 카드가 계좌이체가 안 되더라고요. 내가 모르는 걸 수도 있지만 그래서 안 된대. 그럼 현금 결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에이티엠기 가서 현금 뽑으면 되겠다. 그래서 딱 이제 에이티엠기를 갔죠. 이 근처 에이티엠기를. 계속 yes를 눌렀어요. 안 돼, 안 나오는 거야. 카드만 주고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 돈을 먹었나 생각했는데 그건 또 아니고 옆에 있던 그 직원 아저씨가 Can I help you? 이러는 거예요. 이거 어떡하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지금 그 에이티엠기 자체에 cash가 없다. 그래서 삼십 분을 기다려야 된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배달은 십오 분 뒤에 오는데. 그래서 다른 에이티엠기를 갔어요. 또 막 yes yes 눌러서 다 했는데 돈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왔어, 망했다. 망했다. <laughs> 배달 지금 왔는데. 일단은 사정을 설명드리고 우리가 사죄를 하자. 그래서 이제 배달 픽업 장소로 갔는데 가는 도중에 아까 저희를 도와준 아저씨를 만난 거예요. 근데 그 아저씨가 응, 응, 응,
솔직히 뭐라 뭐라 말했거든? 근데 난 그때 그 파워에다가 이렇게 반성문 쓰고 있어가지고 <laughs> 배달 아저씨한테 드릴 우리가 너무 늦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반성문 써가지고 그 아저씨가 솔직히 말하는 거 하나도 안 들리고 좀 그때는 죄송하지만 약간 같은 말 계속 아까 계속 했잖아.
응, 응, 응.
막 어, 삼십 분 걸린다 이 말을 계속 해가지고 그 말 또 하는 줄 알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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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귀 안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약간 단어를 주워들었는데 약간 긍정의 단어였어가지고 내가 응?
응.
그래서 money? 막 잘 뭐 영어를 못해서 money money? Right now? Okay?
맞아, 맞아.
Money? 딱 계속 right now? 지금 돼 지금? 지금 되나? 아저씨? 그랬더니 yes yes 이러는 거. 그래서 어!
바로 가서 나는 뽑고 얘는 지금 파파고로 그 사주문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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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 거.
그래서 알겠어. 진짜.
그 아저씨 뵈면 진짜 팁 드려야 돼.
어, 진짜 감사해가지고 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늦었지만 오늘부터 오오티디를 <laughs> 찍기로 했어요. Let's go! 가자, 한시장 가자.
지금 안 챙긴 거 없겠지?
우중충한데?
또 안 쓸 것 같아.
저희는 지금 어딜 가고 있죠?
한시장
네, 한시장에 가고 있어요. 쇼핑을 갈기고 카페를 갔다가 밥을 먹는 거였나?
아, 될 듯. 우리 좀 일찍 나왔어.
아, 오케이. 지금 몇 시죠?
여섯 시 반이야.
아,
아, 내려갈 거야.
음, 뭐 줄까? 뭐 할까?
너 대박.
해보라고?
오.
오, 예쁘다. 야. <laughs> 아니, 네이비.
응.
난 네이비가 난 것 같아.
근데 나 하, 하양에 빨강 하고 싶었는데. 응, 응.
어머, 사람이 너무 많아.
I love 일단 여기서 음식은 사지 말래.
어, 안 돼, 안 돼.
그리고 에바인 거 냄새가 개 떨어져 나 진짜.
어, 여기 냄새가 너무 난다. 오케이, 오케이.
나나 나나 medium.
Medium? 오케이, 오케이.
Yeah, medium.
어.
이십오만 원.
오케이. 어.
이게 더 아까워.
그러네.
이거는 나 십육만 동. 이거는 다 비싸요. 이십육만 동.
아.
이십육만.
모양 어때? 뭐가 난 것 같아?
신문도 없어.
네, 카드가 카드가 수 있어요.
아.
어, 아니, 일단 신호등을 건너는 게 너무 힘들다. 눈치 감사합니다. 아, 여기 들어왔던 가방 있네. 당연하지. 가자, 가자. 아이고, 힘들어. 너 뭐?
나 박시유. 아이스.
망고 tea with cream cheese? 오케이. 아이스. 아, no. No.
We don't have uh, yes.
아, no card?
어, 식스틴 밖에.
육십팔? 네.
제발. 제발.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앞에, 앞에 좀 찍어.
저희가 시킨 음료가 나왔습니다.
네, 접시 내려놔도 돼?
내려놔.
이거 살짝 뒤로 끄주세요. 캡처 타임. 다 먹은 줄 알았는데 피자 안
저희의 부라타 피자, 머쉬룸 피자, 그리고 새우 아보카도 샐러드. 맛있겠다. 짜잔. 베트남 야경. 약간 한강 같아요. 그래도 밤이 되면 흐린 게 잘 안 보여서 좋긴 하네요.
그냥 올라겠다. 아니, 마지막.
라이스 패디? 쌀뜨물 같은 그런 스타일. 토레인? 코코넛이랑 럼이랑 파인애플이랑 이런 거 들어간 맛있을 것 같은 조합. 오늘은 소파 자리에 앉아봤어요. 푸라마리조트에 머무신다면 일 층에 있는 펍을 가기. 아, 그리고 어제 봤던 그 피아노 연주가 그냥 손님이 쳐준 <laughs> 연주인 줄 알고 저희는 한곡 끝날 때마다 엄청 박수 치면서 오! 이랬는데 <laughs> 그리고 심지어 옆에 앉아있는 외국인 아주머니 남편이신가? <laughs> 그래서 반응을 안 하는 건가? <laughs> 왜 우리만 반응하지? 이랬는데 알고 보니 여덟 시부터 진행하는 여기서 하는 그냥 공식적인 라이브 연주였다. 그냥 직원분이셨다. <laughs> 근데 그래도 박수 치는 게 나쁜 일은 아니니까.
응.
오!
조회수. <laughs> 썸네일가. 하나. 하나. 들어와. 더블 클릭. 우와, 맛있어? 근데 약간 심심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햇님이 진짜 좋아.
음! 야, 맛있는데?
응. 그 나는 개인적으로 끝에 약간 술 맛이 조금 더 나면 좋겠는데
응. 음료수 같다, 약간. 이거 술맛 많이 나.
술 많이 나?
응.
미스야?
응. 이거 먹어볼래?
야, 엄청 많이 난다.
그치?
응.
골로 가는 거야.
야, 너 근데 너 괜찮아?
괜찮아. 너 그렇게 약하지 않아요. 예, 예.
즐거운 여행 되세요. 다낭에 오신 걸 환영해요. 저희는 오늘 솔로지옥 마지막 화를 보면서 이 망고를 먹어줄 거예요. I love 다낭.
신혼여행.
예. 이거 한시장에 샀어요. And mango.
먹고 힘내자.
<laughs> 먹고 힘내자. 하, 이게 뭐람.
망고 시켜 먹는 사람 되고.
그니까. 벌써 그 리뷰를 올린 사람이 있단 말이야?
이거 있어. 삼십 분 전에 올린 사람.
빠르다.
보실?
음, yummy!
진짜?
망고 yummy! 음.
응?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미쳤어. 내일 여기서 또 시켜야겠다.
그지? 음! 뭐야, 뭐.
여주인공 김정수.
그래.
봐봐.
아, 김정수랑 갔네.
왜 이렇게 꽁냥대?
응? 뭐야? 어머, 어머!
어?
어머머.
그니까.
그런가 봐. 음! 준서였네. 음. 진짜 잘했다.
이 사람 정리 개잘했어.
<laughs> 이거 잘한다. 형 거야? 형 거야? 형 거야?
인스타 걔네 안 올렸나? I can't wait.
야, 동아리 태연지연 조은혜진이래.
태원지는 하긴 했네.
그러게. 거절을 했네. 천국 가기 전에.
멋있는 남자다, 종우.
멋있는 남자요. 아, 아, 너희 커플 유튜브 해라.
아, 잘 어울려.
음.